세계복음주의연맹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가 제사 회 한국교회 섬김의 날과 함께 닷새간의 일정으로 사랑의 교회에서 열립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백석 백인 미래비전운동본부를 출범하며 미자립교회 회복과 부흥의 물결을 일으킵니다. 예장 백석총회는 이번 운동으로 모든 교회가 백 명 이상 부흥하며 한국교회 회복의 마중물이 되겠다는 계획입니다. 서울특별시와 cts 기독교티비가 저출생 극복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이 이루어진 서울시청에 다녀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팔일 cts 뉴스입니다. 전 세계 복음주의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여 새로운 세계 선교 시대를 선언했습니다. 세계 복음주의 연맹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가 이십칠일 막을 올린 가운데 동북아시아와 분단국 최초로 열린 이번 총회에서 한국교회의 사명과 역할이 집중 조명되고 있는데요. 총회 개막 현장을 박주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 세계 백육십여 개국 약 칠천 명의 복음주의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세계 복음주의 연맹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와 제사 회 한국교회 섬김의 날이 연합집회로 막을 올린 가운데 삼위일체에 대한 고백으로 세계 최대 복음주의 행사의 본격적인 시작을 선포했습니다. 이날 연합집회에선 각국의 기수단이 차례로 입장했는데 아프리카 대륙이 선두에 올랐습니다. 아프리카는 오늘날 복음의 수혜자에서 공급자로 변모한 복음주의의 새로운 중심지로 불립니다. 아프리카를 비롯한 비서구권 교회가 세계 선교를 주도하는 주체임과 동시에 선교의 역사적 전환점을 맞이했음을 더블유이에이가 이번 서울총회를 계기로 공식 선언했습니다. 특히나 대한민국이 속한 비서구권에서 더블유이에이 총회가 열렸다는 사실만으로 역사적 의미가 큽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더블유이에이 총회가 처음 열린 이래 열네 번째에 이르기까지 동북아시아 국가 중에선 최초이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동북아 최초이자 분단국 최초로 서울총회가 열리는 만큼 한반도 평화와 공동성장을 위한 관심을 부탁한다는 메시지를 전해 더블유이에이 총회에 대한 기대감을 밝혔습니다. 이런 세계 선교의 변화와 무대적 배경 속에서 출발한 서울총회. 설교를 전한 더블유이에이 구딜샤나 의장은 시대가 변해도 교회 연합의 가치는 잃지 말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교회가 전 세계 복음주의를 하나로 엮는 빛이라며 오늘날 한국교회의 사명을 재확인시켰습니다.
It is all these colors that the light of the gospel of Jesus Christ begins to spread around the world. Evangelicals united for gospel transformation. The Korean church bring that diversity. We need the Korean church, the Korean light.
이날 연사로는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 조직위원회 공동위원장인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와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가 나섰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교회 부흥과 성령 사역을 중심으로, 오정현 목사는 목자의 심정을 주제로 각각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별히 두 목회자 모두 각기 다른 배경과 전략을 토대로 교회 부흥을 경험한 리더십들입니다. 이영훈 목사는 오순절 전통을 계승한 성령운동을, 오정현 목사는 동양사회에 적합한 제자훈련이란 한국교회의 영적 자산을 세계교회에 공유했습니다.
성령 충만만이 유일한 부흥의 길입니다. 교회가 다시금 새롭게 변화되고 성장하기 위해서 오직 말씀 운동과 성령 운동으로 영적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독교 문화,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진 나라들이 아니에요. 동양적 사회에서는 복음의 내용이나 이런 설명도 중요하지만 능력을 저희들은 증명해야 되는 입장이었어요. 처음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됨으로 말미암아 그동안 놓치고 있었던 복음의 능력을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제십사 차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는 모든 이에게 복음을 이공삼삼을 향하여란 주제로 삼십일 일까지 계속됩니다. 세계 복음주의 역사의 전환점에서 열린 이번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 한국교회가 분열과 갈등의 시대 속에서 복음적 연합을 이루고 전 세계를 향한 빛의 사명을 재확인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CTS 뉴스 박주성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백석 백인 미래비전 운동본부 발대식을 진행했습니다. 교단 산하 모든 교회의 부흥과 미자립교회 지원을 목표로 한국교회의 회복과 연합의 물결을 이어가겠다는 계획인데요. 이가영 기자가 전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 전국 백이십팔 개 노회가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백석 백인 미래비전 운동본부 발대식을 열었습니다.
주여, 우리로 하여금 복음으로 백 명의 제자를 세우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한국교회가 하나 되는 일에 마중물이 되게 하소서.
백석 백인 미래비전 운동본부는 교단 산하 모든 교회가 백 명 이상 부흥하도록 도우며 교회 개척과 미자립교회 지원에 초점을 맞춘 운동입니다. 개척교회에서 목회를 시작한 김동기 총회장의 중점 사업으로 일만 오천 교회를 향한 대통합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예배에서 설교를 전한 예장백석 양병희 증경총회장은 야곱과 요셉 등은 믿음의 꿈을 꾼 사람들이라며 기도와 눈물, 헌신의 역사로 세워진 예장백석 정신을 기억해 제이의 종교개혁이 일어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빗소리가 들립니다. 빗소리가 들린다고 하면서 요한이나 밧모섬에서 장사 죽임받이 되어질 하나님의 야곱, 요셉 모두가 여러분 꿈의 사람 아닙니까? 이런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꿈꾸는 겁니다. 제이의 종교개혁, 이 운동이 다시 일어나야 되는 이때에 우리에게 주신 미션 사명이라고 깨달아요.
예장백석 김동기 총회장은 오십 년의 짧은 역사 속에서도 예장백석이 일만 교회로 부흥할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의 선배들이 헌신한 결과라며 새로운 부흥의 열매가 맺히길 소망한다고 환영사를 전했습니다.
우리 교단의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미자립 교회니까 <laughs> 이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교회 부흥의 역사를 아, 이렇게 감당하게 할까 매뉴얼을 제공할 상황이고, 부흥과 함께 한국교회 그리고 세계를 살리는 운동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칠일 세미나를 개최하는 백석 백인 미래비전 운동본부는 향후 설교, 전도 등 맞춤형 강사와 선교비 제공 등 실질적인 사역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CTS 뉴스 이가영입니다.
서울특별시와 CTS 기독교티비가 저출생 극복을 위한 협력에 나섰습니다. 아이 돌봄 공간을 마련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한 건데요. 이필립 기자가 전합니다.
서울특별시와 CTS 기독교티비, 사단법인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가 저출생 극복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십칠 일 서울시청에서 열린 협약식에는 오세훈 서울시장, CTS 감경철 회장, 기독교 대한감리회 전 감독회장인 CTS 이철 대표이사 등 인사가 참석했습니다.
서울시와 종교계가 뜻을 함께 모으게 돼서 정말 반갑고 그리고 고마운 마음입니다. 감경철 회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출생을 극복하지 못하면 나라가 사라집니다. 나라가 없는데 교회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런 말씀 하셨던 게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그 절박하고 간절한 말씀에 저도 깊이 공감하고요.
협약엔 서울시 저출생 극복을 위한 공동협력 사업을 추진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교회는 주중에 비어있는 종교시설을 돌봄 정책 현장으로 제공하고 씨티에스는 이 같은 시책을 홍보하며 저출생을 주제로 한 다양한 시민 참여 행사를 서울시와 씨티에스가 함께 개최하는 안입니다.
오늘의 협약은 단순한 행정적 협력이 아니라 교회를 포함한 모든 종교가 지역사회와 함께 다음 세대를 품는 실질적인 출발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신 서울 오세훈 서울시장님과 우리 서울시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애써주신 우리 감경철 회장님과 CTS 실무자들 여러분들에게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시는 아이들이 거주지 인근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하자는 취지로 이천이십이 년 서울형 키즈카페 사업을 시작해 현재 백삼십칠 개소를 운영 중입니다. 이 중 교회 유휴 공간에 키즈카페를 연 건 총 열세 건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공간 내의 유휴 공간, 비어있던 공간들을 아이 돌봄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변화가 가능해짐으로써 교회가 정말 숫자를 급격하게 늘려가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합심 협력이 잘 이루어져서 우리나라가 저출생의 위기로부터 벗어나는 데 큰 계기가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CTS 뉴스 이필립입니다.
웨슬리언 교회 지도자협의회가 제오 차 웨슬리언 학술제를 이십육 일 서울 은평구 서광교회에서 개최했습니다. 학술제에서는 호남신대 홍지훈 교수, 실천신대 정성진 총장, 서울신대 황덕형 총장이 각각 루터와 칼빈, 웨슬리의 사회개혁 성과와 영향에 대해 발제했습니다. 앞서 예배에서 개회사를 전한 양기성 대표회장은 종교개혁을 기념하기 위한 자리지만 이를 뛰어넘어 다시 성결성과 거룩성을 회복하는 학술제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협성대 서명수 총장이 변하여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으며 서광교회 이상대 목사가 환영사를 전했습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이공이오 한국교회 사회적 책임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깊은 자리에 같이 함께 해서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기윤
지역사회를 돌보는 교회, 이웃 환대, 돌봄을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에선 내년 삼월 시행을 앞둔 돌봄 통합지원법을 중심으로 한국교회의 역할이 논의됐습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운동 지형은 이사장은 인사말에서 한국교회가 지역사회를 섬겨온 역사를 언급하며 교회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그 지역 동네를 위해서 존재하는 게 교회고, 목회자도 우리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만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고 기독교 전통으로 봐도 그렇고 성경적으로도 목회자는 그 동네에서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이 목회자지요.
발제에 나선 서울대학교 조흥식 명예교수는 돌봄 통합지원법이 시행되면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민관협력 네트워크가 필요하다며 이때 지역에 깊이 뿌리내린 교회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 내다봤습니다. 인하대학교 임종한 교수 역시 부천 약대동 교회연대, 강화 온수리 성당, 대흥동 종교협의회 등을 사례로 들며 교회 협동조합처럼 이윤을 추구하지 않는 단체가 통합 돌봄의 주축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발제 뒤엔 곡강교회, 약대중앙교회, 오빌교회 목회자들이 강단에 올라 각 교회의 지역사회 섬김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한국기독교서점협회와 한국기독교출판협회가 제삼십 회 문서선교의 날 기념식을 이십삼 일 한국기독교연합회관에서 개최했습니다.
개회사를 전한 기서협 김학묵 회장은 권서인의 자긍심을 갖고 복음사역에 최선을 다하는 모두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문서선교에 헌신한 상로 크리스찬하우스 권만석 대표, 대한성서공회 권의현 사장 등 여섯 명의 유공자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앞서 기념예배는 기출협 박종태 회장의 인도로 작은 예수 선교회 서진교 목사가 물고기보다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CTS 뉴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지역별 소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손으로 써내려가며 믿음의 여정을 되새기는 특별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광양 고략교회가 창립 칠십 주년을 맞아 성경 필사와 전시회를 통해 성도들이 말씀으로 하나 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박지양 기자가 전합니다.
전시 공간에 빼곡히 채워진 필사본들. 모두 광양 고략교회 성도들이 직접 손으로 써내려간 성경책들입니다. 교회는 창립 칠십 주년을 기념해 성경 필사와 전시회를 마련하고 성도 전 세대가 함께 말씀을 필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경 읽기와 성경 쓰기를 시작을 했는데 많은 성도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들은 성도들이 필사한 것을 책으로 전시한 것입니다. 성도들이 이것을 보면서 도전받고 더욱 하나님 말씀으로 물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단순한 글쓰기를 넘어 말씀 한자 한자를 새기며 신앙을 다시 세워가는 시간을 경험한 성도들은 필사를 통해 말씀의 깊이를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두 번째 필사를 하고 보니까 듣는 것도 좋지만은 내가 쓰면서 내 속에 들어오니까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었구나. 그걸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필사라는 건 한번 해보면은 좋겠어요.
성도들은 성경을 쓰며 말씀 속에서 삶의 지혜와 위로를 얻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교회 등록을 해서부터 필사를 시작을 했어요. 지금 일곱 번째 하고 있거든요. 깨달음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많이 좀 배웠어요. 나름대로. 그래서 지금도 계속 지금 하고 있고. 저한테는 많은 그 말씀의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광양 고략교회는 이번 전시회를 통해 말씀 중심의 신앙을 다시 회복하고 다음 세대에게도 성경 사랑의 전통이 이어지길 소망하고 있습니다. 칠십 년의 믿음의 역사 위에 세워진 광양 고략교회. 성경 필사 전시를 통해 말씀의 감동을 나누며 지역사회 속에서 복음의 빛을 비추는 교회로 세워지고 있습니다. CTS 뉴스 박지양입니다.
군 장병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하기 위해 울산의 어머니들이 특별한 일일 카페를 개최했습니다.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 울산지회 여성국이 마련한 이날 행사는 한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백만 장병을 한국교회로를 비전으로 열렸습니다.
오늘 일일 카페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일일 카페는 어, 일 년에 한 번 하는 행사로서 일일 카페를 통해서 우리가 군성, 어, 군부대와 또 군 장병들과 어, 군선교 사역자님들을 어, 섬기는 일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일 카페를 통해 조성된 수익금은 다가오는 성탄절 장병들에게 전달할 선물 구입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대구 충성교회가 교회 앞마당에서 이공이오 이웃돕기 사랑의 가을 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 바자회에서는 다양한 먹거리와 식재료, 의류, 재활용품 등 육십여 가지 품목을 시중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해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또 지역민들이 함께하는 다양한 문화 공연도 진행했습니다. 매년 바자회를 열어 지역 주민들과 온정을 나눠온 충성교회는 이번 행사 수익금 전액을 달서구 지역 열네 개 학교 장학금에 사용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가을 바자회를 통해서 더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리, 그리고 이 자리를 통해서 또 지역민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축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바자회를 통해서 우리 열네 개 학교에 우리 아이들에게 장학금으로 전달이 되고 또 주변의 어려운 분들을 우리 지역주민센터와 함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청주지방회가 청주 서문교회에서 이공이오 연합부흥성회를 열었습니다.
이 성도님이 이 예배 시간에 오시면 은혜 받을 환자만 고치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 이상한 자로 기억하지 않고요.
집회 첫날 말씀을 전한 아틀란타 베델교회 이혜진 목사는 도마는 의심이 많아 믿음이 부족해 보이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은혜의 자리에 없었던 것이라며 부흥과 회복을 위해 은혜의 자리에 꼭 참여하는 성도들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의심 많은 제자라고 기억합니다. 오늘 오늘부터 삼 일간 기록하고 연수하자. 없었기 때문에 지금 도마만 수고하시고 우리도 공동체가 하여 귀한 부흥회를 합니다.
다시 어게인을 주제로 삼 일간 진행된 이번 집회는 청주지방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참석해 지역과 교회의 부흥과 신앙 회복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원영 정신문화 계승사업회가 제구 회 독립운동가 봉경 이원영 목사 학술포럼을 이십삼 일 경북 안동에서 개최했습니다. 포럼에서는 이원영 목사의 삶과 신앙정신을 조명하고 시대 과제인 기후위기 대응을 모색했습니다. 이원영 목사는 천구백십구 년 예안 만세운동을 주도하고 신사참배를 거부한 독립운동가이자 목회자로 해방 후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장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사업회는 이원영 목사의 신앙정신을 오늘의 과제와 연결하며 계승해 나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충청노회가 제팔십삼 회 정기노회를 개최했습니다. 정기노회에서는 임원선거를 통해 복대교회 신조우 목사가 신임 노회장으로 추대됐으며 목사 부노회장에는 증평제일교회 김석환 목사, 장로 부노회장에는 내수교회 김동군 장로를 선출했습니다. 또한 충북지역 초기 선교사들의 사역 기록을 집대성한 충북 선교 이야기 헌정식이 열렸으며 책의 판매 수익은 청주 탑동 일 호 양관 매입 기금으로 쓰일 예정입니다. 인천 기독청년연합이 제구 회 기독청년연합집회 리바이벌 유스를 열었습니다. 이날 집회는 지난 유월 시작한 연속 집회 중 마지막 예배로 열다섯 개 교회에서 청년 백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예배에선 엘피스 미니스트리가 찬양을 인도하고 페이지처치 신재웅 목사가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본문 삼아 최대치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인천 기독청년연합집회는 청년이 살아날 때 교회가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날 때 지역 복음화가 이루어진다는 믿음으로 이천십삼 년 출범해 지금까지 총 오십구 차에 걸쳐 연합집회를 개최했습니다. cts 삼 호 합창단이 이십삼 일 인천 예일장로교회에서 제칠 회 정기연주회 이공이오 복음전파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연주회에선 날 기도하게 하시려고 두 렙돈 등 찬양을 비롯해 성경 뮤지컬 사도 바울의 전도 콘서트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날 행사엔 예술선교단체 프뉴마 발레단과 테너 지윤구 씨도 각각 창작 발레와 특별 찬양으로 함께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창단한 cts 삼 호 합창단은 목회자 사모 사십여 명이 모여 찬양으로 복음을 전하는 초교파 단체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교문교회는 지난 이십육 일 창립 칠십 주년을 맞아 감사 예배와 장로 취임식을 진행했습니다. 말씀을 전한 기감중앙연회 김종필 감독은 감정이 앞서는 시대일수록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행동이 중요하다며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 시대 속에서 눈물과 기도로 교회를 세우는 한 사람과 공동체를 찾고 계신다고 강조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조왕중학교에서 첫 예배를 시작으로 구리 지역의 첫 개신교 교회로 세워진 교문교회는 칠십여 년간 복음을 외치며 지역사회 선교에 힘써왔습니다.
우리 교문교회는 구리시에서 제일 먼저 세워진 교회입니다. 참 어렵고 힘들었던 천구백오십오 년에 처음 창립이 돼서 지난 칠십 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사역들을 감당해 왔는데, 앞으로도 우리 백 년을 바라보면서 미래로 가는, 소망으로 가는 백 년을 바라보면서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많이 선교하고 또 더 많이 기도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 용서 운동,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 성령 운동, 오직 말씀과 기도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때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바로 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하나 되는 한국교회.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예수 생명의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기독교대학의 글로벌 리더 백석대학교와 백석총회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최저 기온은 삼 도에서 십사 도, 최고 기온은 십오 도에서 이십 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예보입니다. 십일월 일일 중부지방과 전라권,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씨티에스의 영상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